지금 우리 사회를 한마디로 규정을 하면은 불안한 사회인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는 학생들은 성적 때문에 불안합니다. 대학을 가면은 등록금 걱정에 취업 걱정합니다. 언제 직장에서 잘릴지 몰라 불안해합니다. 집, 집 걱정, 살림 걱정입니다. 그러다 아이라도 낳으, 낳으면은 애 키울 걱정, 그러다가 퇴직하면은 더욱 비참해집니다. 소득이 없어지기 때문에 정말 불안합니다. 그동안에 조금씩 조금씩 회복시켜 나가려고 했었던 부분을 이명박 정부가 들어오면서 완전히 거꾸로 뒤집어 놨습니다. 이제 새롭게 새로운 길을 나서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하나 남은 분단 국가의 이 평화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부가 평화라고 하는 가치를 만들어내고, 다음으로 무한한 자본주의 시장 경제 속에 무한한 경쟁 속에서 생겨나는 양극화를 극복하기 위한 보편적 복지 국가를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고도 압축 성장 속에서 항상 문제가 되었던 생태 환경을 다시 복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저희가 추구해 나가야 될 그런 사회는 평화, 복지, 생태 환경이 제대로 이루어지는 그런 사회를 다음 세대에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치 혼자 못합니다. 정치의 꽃이 민주주의를 살리는 길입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동참을 부탁드립니다.